밍아, 안녕하세요. 민게임입니다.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신도라이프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을 할 건데요. 오늘은 바로 게임을 시작하지 않고 여기 edit를 먼저 들어가서 가지고 있는 스핀을 좀 사용을 해서 게임을 시작을 할 건데요. 지금 제가 이렇게 네 가지 계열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 어빌리티 백을 다 구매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이걸 능력을 보니까 뽑았던 능력들을 마음껏 바꿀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더라고요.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걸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내가 지금 뭐 쓰고 있지? 제가 스핀을 코드를 사용해서요, 백오십 스핀을 얻었는데 다 돌려보니까 이제 지금 이거, 이거 나왔고, 이거 나왔고, 그리고 또 뭐지? 지금 쓰고 있는 게 뭐 많이 쓰고 있네요. 지금 이걸 쓰고 있나? 그런 것 같고, 저 두 번째 건 뭐지? 파란색인데, 아, 이거네요. 자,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아, 클레이를 사용하고 있는가 보다. 클레이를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좀 좋은 걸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또 뭐가 좋은 걸 가지고 있지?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좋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다 지금 끼고 있는 것 같아서, 라바 어때? 라바. 이, 이게 더 좋나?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일단은 가지고 있는 스핀을 좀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는 뭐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다 같이 돌려보도록 할게요. 안 좋은 것만 나오고 있죠. 사실 뭐 크게 기대도 안 했지만 난 언제쯤 좀 좋은 누나를 가질 수 있을까? 이런, 이런 거 봐, 이런 거 봐. 다 필요 없는 거. 일단은 뽑고 나서 다시 한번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스핀이 없네. 허이! 역시 오늘도 이 어빌리티 백을 구매를 해놓으시면요, 여러분들이 원하는 능력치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. 아, 클레이가 칠십오분의 일 확률이니까 이게 제일 좋네. 이거 하고요, 사십분의 일, 그리고 또 뭐 가지고 있더라? 삼십분의 일, 사십오분의 일, 사십오, 이것도 사십오, 그리고 삼십오, 라바 사십, 샌드 오십. 자, 이렇게 사용을 할게요. 얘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뭐가 좋고 나쁜지 잘 모르겠고, 일단은 이렇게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떤 스킬인지 오늘 대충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로 갈까? 기본 마을. 자, 오늘은 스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 건데요. 어떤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누가 나 죽여. 어잉? 참네. 여긴 어디냐? 오! 나를 하늘 끝까지 날려버리네. 너무한 거 아니야? 초보자를, 어? 초보자를 좀 배려를 해야지. 다른 곳으로 가서 수련, 새로운 수련 장소를 찾아야겠어. 나무 토막이 어디 있더라? 여기도 한 명 있네. 수련 장소가 여기도 있는데 사람이 있으니까 왠지 날 공격할 것 같다는 말이죠. 안 하려나? 자, 그러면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많은 스킬들이 있는데 아, 레벨 칠십오가 필요하네. 첫 번째 스킬을 열려면. 사실 지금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열고 있어요. 지금 다들 비싼데. 자, 이렇게 첫 번째 기술들이 있는데, 어, 이거 열어볼까? 좋습니다. 자, 클레이의 첫 번째 기술. 이거는 뭐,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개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설정을 완료를 했고요. 일단 Z키 먼저 해볼게요. Z키. 허얍! 한 뭐가 좋아지지? 허얍! 뭐가 좋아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, 어, 뭐야. 자, 일단 스킬을 하나씩 설명을 좀 해볼게요. V부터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계열의 첫 번째 스킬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. 사용을 하면 얍! 오, 새가 막 날아가면서 공격을 하는데 괜찮네요. 다음은 두 번째 스킬 갑니다. 윙. 오, 폭탄을 던지는 것 같은데요. 폭탄. 그리고 세 번째는 삥. 오, 날아가서 데미지는 뭐가 제일 좋지? 얘가 한, 한 네 방 때리군. 한 삼만 정도 데미지 나오고, 폭탄은 폭탄도 한 삼만 삼천 정도가 나오네요. 어, 나 공격하려고 한다. 얘 뭐야? 아니, 가만히 있는 사람을 왜 공격하고 그래? 너무한 거 아니야? 아이디 기억하겠어. 나를 공격을 하다니. 넌 시청자들에게 공격당할 거야. 너무한 거 아니야? 뚜뚜뚜뚜뚜. 아야야야야야야. 아야야야. 강력해 보이는걸. 도망가자. 호이. 초보자를 막 괴롭히고 말이야. 어? 치사하게. 자, 스킬도 알아봤으니까 오늘은 퀘스트를 좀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. 퀘스트는 이 초록색 책자를 들고 있는 친구들이 어, 사냥 퀘스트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번에 퀘스트를 받았는데 어떻게 사용을 할 줄 몰랐는데, 여기 맵에 보면은 저렇게 빨간색 점 보이시죠? 저렇게 빨간색 점이 나와 있는 곳이 그 퀘스트를 깨는 곳이더라고요. 저기를 확인을 해서 그쪽으로 이동을 해줄게요. 얘네가 닌자라서 사실 그냥 보이는 쪽으로 달려가면 돼. 막 이런 벽 같은 거 탈 수도 있고. 어? 길 막혔다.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지고 더블 점프. 그렇지. 저기 보이죠? 누군가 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배운 스킬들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단. 가라! 새! 호이!
깔끔띠. 어, 야야야야야, 야야야. 죽었! 어, 안 죽네? 얘는 왜 이렇게 세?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얘는 왜 이렇게 센, 센 애들이야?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니, 이렇게 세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. 피해, 피해, 피해. 일단 도망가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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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너, 이씨. 후회하게 될 거야, 너. 도망가, 도망가. 어, 뭐 날린다. 아우, 씨. 피해, 피해. 닌자, 닌자의 벽타기. 어, 야, 야, 따라온다, 따라 올라온다. 어떡해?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안 돼! 얘네 왜 이렇게 세? 안 되겠네. 아, 어렵네. 퀘스트가 쉬운 게 아니었어. 너희 오늘 잡을 때까지 오늘, 어? 안 간다. 다 죽었어, 너희. 변신해서 갈 거야. 나 그렇게 약하지 않아. 변신해. 아, 체력 올라가고. 아, 체력 어떻게 채우지? 오케이, 하나 잡았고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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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그렇지, 그렇지. 때려, 때려. 내가 이길 수도 있어. 때려, 때려, 때려. 그렇지. 새 날려. 그렇지. 별거 아니네. 날려, 날려. 나이스. 별거 아니네요. 체력 채우는 방법 아는 사람. 어떻게 채우지? 뭐 음식을 먹어야 되나? 맨날 계속 배고프다고 뜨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. 이걸 하면 능력치가 올라가는구나. 어, 좋은 거였네. 변신하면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였네. 체력을 좀 채우고 싶은데. 저기요, 혹시 체력? 아니다, 됐다. 나도 레벨 천 찍고 싶단 말이야. 네, 어쨌든 오늘은요, 이렇게 스킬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그리고 퀘스트 깨는 법, 누가 나 체력 채우는 법 아는 사람 있으면 좀 알려줄 수 있을까? 모르겠네요. 레벨 천을 찍고 싶은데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밍바.